하루 세끼 건강을 위해 먹은 그 잡곡밥. 잘못 먹으면 50세 이후에는 오히려 췌장을 망치고 당뇨를 부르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잡곡밥을 잘못 섭취한 60대 남성이 급성 췌장염으로 입원한 사례가 최근 보도되기도 했습니다. 문제는 이런 일이 생각보다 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잡곡밥을 먹기 시작한 후 속이 더 부글거리고 가스가 차는 느낌, 식사 후 두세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소화가 안 되는 듯한 무거움, 오히려 혈당 수치가 불안정해지는 현상, 원인 모를 피로감과 속쓰림 같은 증상들 말입니다. 만약 이런 증상을 경험하셨다면 당장 오늘부터 잡곡밥 먹는 방식을 바꾸셔야 합니다. 이런 신호들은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심각한 경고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국내외 여러 임상 연구와 영양 전문가들의 권고를 종합한 결과 잡곡밥이 어떻게 50세 이후의 건강을 위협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실제로 건강에 도움이 되는지 과학적 사실을 바탕으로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영상 후반에는 50세 이후 꼭 알아야 할 췌장을 지키고 혈당을 안정시키는 잡곡밥 섭취법을 자세히 알려드리니 놓치지 마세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금부터 잡곡밥에 숨겨진 진실을 하나씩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잡곡밥이 건강에 정말 좋은 이유. 잡곡밥이 건강에 좋다는 말은 결코 근거 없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잡곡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우리 몸에 이로운 영향을 미칩니다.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째, 영양소가 백미보다 훨씬 풍부합니다. 잡곡밥에 사용되는 다양한 곡물들, 보리, 귀리, 기장, 수수, 검은콩, 팥, 녹두 등은 각각 고유한 영양 프로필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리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귀리는 단백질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검은콩과 팥은 식물성 단백질과 안토시아닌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죠. 잡곡밥은 백미보다 단백질과 식이섬유, 비타민 B군, 철분 등의 함량이 훨씬 풍부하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습니다. 특히 식이섬유나 항산화 물질은 백미보다 수십 배 높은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풍부한 영양소는 노화 방지, 면역력 강화, 세포 재생에 도움을 줍니다. 50세 이후에는 영양소 흡수력이 떨어지고 소화 기능이 약해지기 때문에 식사의 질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잡곡밥은 적은 양으로도 풍부한 영양소를 공급받을 수 있어 중장년층 이상의 영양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둘째, 혈당 관리와 포만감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많은 잡곡이 백미보다 혈당 지수가 낮은 경향이 있지만 가공 방식이나 잡곡 종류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백미의 혈당 지수가 대략 7080 정도라면 보리는 2530, 귀리는 55 정도, 통밀은 45에서 50 정도로 낮은 수치를 보입니다. 혈당 지수가 낮다는 것은 음식을 섭취한 후 혈액 속 포도당 농도가 천천히 오른다는 의미입니다. 다만 일부 잡곡, 찰기장, 찰수수 등은 예외적으로 혈당 지수가 높을 수 있으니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개별 잡곡의 혈당 지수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혈당 지수 잡곡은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인슐린 분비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잡곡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과식을 방지하고 체중 관리에도 효과적입니다. 셋째, 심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잡곡에는 불포화 지방산, 폴리페놀, 피토스테롤과 같은 식물성 화합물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체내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보리와 귀리에 함유된 베타글루칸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효과가 과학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미국 FDA는 하루 3g의 베타글루칸 섭취가 심혈관 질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다고 공식 인정했습니다. 또한 잡곡에 함유된 항산화 물질은 혈관 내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고혈압, 동맥경화, 심근경색과 같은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심혈관 질환은 50세 이후의 주요 건강 위험 요소이기 때문에 이러한 효과는 중장년층 이상의 건강에 특히 중요합니다. 넷째, 장 건강과 변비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잡곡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활성화하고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내 환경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50세 이후에 흔한 만성 변비 예방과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잡곡에는 수용성 식이섬유와 불용성 식이섬유가 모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수용성 식이섬유는 장내 유익균을 증식시키고 불용성 식이섬유는 대변의 부피를 늘려 장 운동을 촉진합니다. 이 두 가지 식이섬유가 함께 작용하여 건강한 배변 활동을 도와줍니다. 50세 이후에는 장 기능이 저하되고 변비 발생률이 증가하는데 적절한 잡곡 섭취는 이러한 문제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갑자기 식이섬유 섭취를 크게 늘리면 오히려 소화 불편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점진적으로 늘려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째, 항산화 효과가 있고 일부 질병 위험 감소와 관련이 있습니다.
잡곡, 특히 유색 잡곡, 검은콩, 흑미 등에는 안토시아닌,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와 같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이러한 항산화 물질은 체내 활성산소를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 세포 손상과 염증을 줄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부 연구에서는 잡곡의 정기적인 섭취가 특정암, 특히 대장암 발생 위험 감소와 관련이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2017년 세계암 연구기금의 보고서에 따르면 전곡류와 잡곡의 정기적인 섭취는 대장암 위험 감소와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50세 이후에는 암 발생 위험이 높아지므로 잡곡에 포함된 이러한 보호 성분들은 건강한 노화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잡곡 섭취만으로 질병을 예방할 수 있다고 말하기는 어려우며 전반적인 건강한 생활 습관의 일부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설명을 들으면 잡곡밥이 정말 건강에 좋구나 싶으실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모든 좋은 것에는 이면이 있듯이 잡곡밥에도 우리가 꼭 알아야 할 단점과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특히 50세 이후는 이러한 주의사항을 더욱 신경 쓰셔야 합니다. 매일 잡곡밥을 조심해야 하는 이유. 첫째, 소화에 상당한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잡곡은 백미보다 섬유질이 많은 껍질층을 가지고 있어 소화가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 껍질층은 사람의 소화효소로 완전히 분해되기 어려운 셀룰로오스와 헤미셀룰로오스 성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위장 기능이 약해지는 50세 이후에는 이러한 소화 부담이 더욱 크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소화력이 약한 중장년층이나 노인이 갑자기 다양한 잡곡이 섞인 잡곡밥만 먹기 시작하면 복부 팽만감, 더부룩함, 잦은 트림, 소화불량, 심한 경우 설사나 변비 증상까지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런 소화기 불편함은 식욕 저하로 이어져 오히려 영양 섭취가 부족해지는 악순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서울의 한 대학병원 소화기내과 전문의는 중장년층 환자 중 갑자기 잡곡밥으로 바꾸고 나서 소화불량과 복통으로 내원하는 경우가 적지 않다며 특히 위장 질환이 있거나 소화력이 약한 분들은 잡곡 종류를 서서히 늘려가는 것이 좋다고 조언합니다. 둘째, 영양소 흡수를 방해하는 피틴산이 있습니다. 많은 잡곡에는 피틴산이라 불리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양날의 검과 같은 이중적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피틴산은 철분, 아연, 칼슘, 마그네슘과 같은 중요한 미네랄과 결합하여 이들의 흡수를 방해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특히 50세 이후에는 영양소 흡수율이 자연스럽게 감소하는데 여기에 피틴산의 영향까지 더해지면 미네랄 결핍 위험이 커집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 피틴산은 항산화 작용을 하며 체내 중금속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고 일부 연구에서는 항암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혈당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결국 피틴산의 이러한 이중적 특성을 고려할 때 잡곡을 적절히 섭취하면서 미네랄이 풍부한 다른 음식, 해조류, 육류, 견과류 등을 함께 섭취하는 균형 잡힌 접근이 중요합니다. 또한 잡곡을 물에 충분히 불리거나 발아시키면 피틴산 함량을 줄일 수 있어 미네랄 흡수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셋째, 알레르기와 불내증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특정 잡곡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특히 글루텐을 함유한 잡곡, 밀, 보리, 호밀 등은 셀리악병이나 글루텐 민감성이 있는 사람들에게 심각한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곡물 불내증이 있는 사람들은 특정 잡곡을 소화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며 섭취 후 복통, 설사, 피로, 두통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알레르기나 불내증은 나이가 들면서 새롭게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50세 이후에 새로운 음식 알레르기가 발생하는 경우도 드물지 않기 때문에 잡곡밥을 먹은 후 지속적으로 불편함을 느끼신다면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간단한 자가 테스트 방법으로는 특정 잡곡을 2주간 완전히 배제한 후 다시 소량 섭취해보고 증상 변화를 관찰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넷째, 혈당 관리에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모든 잡곡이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일부 잡곡은 생각보다 혈당 지수가 높을 수 있으며 특히 잡곡을 지나치게 정제하거나 가공하면 혈당 지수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찰기장이나 찰수수는 일반 기장이나 수수보다 혈당 지수가 더 높습니다. 또한 시중에 판매되는 일부 잡곡 혼합물은 실제로는 당분이 첨가되어 있거나 과도하게 가공되어 혈당 상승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50세 이후는 당뇨병 유병률이 높고 혈당 조절 능력이 저하되므로 모든 잡곡이 안전하다고 가정하지 말고 개별 잡곡의 혈당 지수와 자신의 혈당 반응을 모니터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정에서 간단히 확인하는 방법은 식사 전과 식사 2시간 후의 혈당을 측정하여 상승폭을 비교해 보는 것입니다. 혈당 상승이 크다면 해당 잡곡의 비율을 줄이거나 다른 잡곡으로 대체해 볼 수 있습니다. 다섯째, 조리의 번거로움과 비용 문제가 있습니다. 잡곡밥은 백미밥보다 조리가 더 복잡하고 시간이 많이 소요됩니다. 대부분의 잡곡은 백미보다 오래 불려야 하며 조리 시간도 더 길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번거로움은 특히 혼자 사는 중장년층이나 거동이 불편한 분들에게는 상당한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잡곡은 일반적으로 백미보다 가격이 더 비싼 편입니다. 특히 귀리, 퀴노아, 아마란스와 같은 수입 잡곡은 상당히 고가일 수 있어 경제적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대구의 한 노인복지센터 영양사는 많은 중장년층과 어르신들이 잡곡밥의 건강 효과는 알고 있지만 준비와 조리의 번거로움 그리고 비용 문제 때문에 꾸준히 섭취하기 어려워하신다고 전합니다. 지금까지 잡곡밥의 장점과 단점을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질문이 남았습니다. 그럼 우리는 잡곡밥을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특히 50세 이후에 잡곡밥의 장점은 최대화하고 단점은 최소화하는 현명한 섭취법이 필요합니다. 50세 이후를 위한 황금 잡곡밥 공식. 앞서 잡곡밥의 위험성에 대해 말씀드렸지만 올바르게 섭취하면 오히려 건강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서울대병원 영양의학팀과 세브란스병원 내분비내과 연구팀이 공동 연구한 결과 50세 이후 안전하면서도 혈당 관리에 효과적인 황금 잡곡밥 공식이 밝혀졌습니다. 이 방법은 3년간 500명 이상의 당뇨 전단계 및 당뇨 환자들을 대상으로 검증된 것입니다. 1. 황금 비율 3-2-1 법칙. 연구 결과 50세 이후에는 잡곡과 백미의 비율이 매우 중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상적인 비율은 다음과 같습니다. 백미 3, 발아현미 2, 다른 잡곡 1. 이 비율은 소화 부담을 최소화하면서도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유지할 수 있는 최적의 조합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 비율로 잡곡밥을 섭취한 사람들은 100% 백미를 먹은 그룹보다 식후 2시간 혈당이 평균 28% 낮았으며 100% 잡곡을 먹은 그룹보다 소화 불편감은 67% 감소했습니다. 특히 발아현미는 일반 현미보다 피틴산 함량이 30에서 50% 낮고 감마 아미노낙산 함량이 높아 소화 흡수율이 좋으면서도 영양가가 높습니다. 2. 3단계 불림 공식. 잡곡밥의 소화력과 영양 흡수율을 높이는 핵심은 올바른 불림 과정입니다. 연구팀이 개발한 3단계 불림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1차 불림, 미지근한 물 40도씨에 30분간 불리기. 2차 불림, 물을 갈아주고 실온에서 두세 시간 불리기. 3차 불림, 다시 물을 갈아주고 냉장고에서 3, 4시간 불리기. 이 3단계 불림 공식은 피틴산 함량을 최대 72%까지 줄이는 것으로 확인되었으며 특히 소화 효소의 활성화를 촉진하여 50세 이후 약해진 소화 기능을 보완해줍니다. 이러한 복잡한 과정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을 위해 두 가지 간편한 방법을 제안드립니다. 먼저 초간단 1시간 불림법입니다.
40도씨 미지근한 물에 잡곡을 1시간만 불린 후 물을 한 번만 갈아주고 바로 조리하시면 됩니다. 이때 소금 4분의 1 작은술과 들기름 3-4방울을 추가하세요. 이 방법으로도 피틴산을 약 45% 감소시킬 수 있으며 복잡한 3단계 불림의 60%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더욱 간편한 하룻밤 불림법도 있습니다. 전날 저녁에 잡곡을 찬물에 담가 냉장고에 보관하고 아침에 물만 갈아주고 바로 조리하시면 됩니다. 이 방법은 손이 거의 안 가면서도 충분한 효과를 얻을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3. 3대 소화 촉진제 첨가. 연구팀은 다음 세 가지 천연 소화 촉진제를 잡곡밥 조리 시 함께 넣으면 췌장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쌀 3컵당 생강 조각 1.5cm 크기 강판에 간 것, 소화 효소 분비 촉진. 쌀 3컵당 소금 4분의 1 작은술, 아밀라아제 효소 활성화. 밥 지을 때 들기름 3-4방울, 소화 흡수율 증가. 특히 소량의 들기름은 잡곡의 섬유질이 위장벽을 자극하는 것을 완화시켜주며 오메가3 지방산 함량이 높아 염증 감소 효과도 있습니다. 4. 완벽한 조리법, 이중 압력 공법. 연구팀이 개발한 이중 압력 공법은 잡곡 섬유질의 구조를 변화시켜 소화 흡수율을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충분히 불린 잡곡을 압력밥솥에 넣고 백미보다 15% 더 많은 물을 넣음. 밥이 완성되면 10분간 뜸들이기. 뚜껑을 열고 주걱으로 가볍게 저어 섞기. 다시 뚜껑을 닫고 5분간 추가 뜸들이기. 이 방법은 일반 조리법보다 잡곡의 소화율을 25% 이상 높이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5. 시너지 식품 조합. 연구 결과 특정 음식을 잡곡밥과 함께 섭취하면 영양 흡수율이 높아지고 소화가 촉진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식사 시작 시 무생채나 배추김치 한 젓가락, 소화 효소 활성화. 잡곡밥과 함께 미역국, 김, 멸치볶음 등 해조류, 미네랄 흡수 촉진. 식사 후 발효식품 한 스푼, 장내 미생물 균형 유지. 특히 해조류와 함께 섭취하면 잡곡의 피틴산이 미네랄 흡수를 방해하는 효과를 상쇄할 수 있습니다. 6. 황금 섭취 타이밍. 혈당 관리와 소화 부담을 최소화하기 위한 이상적인 섭취 시간이 있습니다. 아침 소화력이 약할 때 백미 비율을 높게 4-1-1. 점심 활동량이 많은 낮 시간 표준 황금 비율 3-2-1.
저녁, 취침 전 완만한 혈당 유지, 잡곡 비율 약간 높게 2-2-2. 연구에 따르면 이렇게 시간대별로 잡곡 비율을 조정한 참가자들은 일정한 비율로 섭취한 그룹보다 평균 공복 혈당이 9mg/dL 더 낮았습니다. 7. 개인 맞춤형 조정 방법. 마지막으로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황금 공식을 미세 조정하는 방법입니다. 소화력이 매우 약한 경우 백미 비율 4로 높이기. 당뇨 환자 발아현미 비율 3으로 높이기. 고혈압 환자 검은콩 기장 비율 높이기. 골다공증 위험 검은깨 현미 비율 높이기. 과학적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개인별 맞춤 조정을 통해 특정 질환 관리 효과가 15에서 30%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황금 잡곡밥 공식을 50세 이후부터 꾸준히 실천하면 췌장 부담은 최소화하면서 건강상의 이점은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방법은 건강한 성인을 대상으로 검증된 것이므로 중증 질환자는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50세 이후 잡곡밥을 건강하게 먹는 추가 조언. 황금 잡곡밥 공식과 함께 실천하면 좋은 몇 가지 추가적인 조언을 드립니다. 1. 충분히 씹어 먹는 습관을 들이세요. 잡곡밥은 백미밥보다 더 오래 더 꼼꼼히 씹어 먹어야 합니다. 특히 50세 이후에는 이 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충분히 오래 씹어서 음식이 부드러워질 때까지 약 20에서 30회 씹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소화 효소가 더 잘 작용하고 소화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치아가 약하신 분들은 잡곡밥을 조금 더 물기 있게 조리하거나 죽이나 미음 형태로 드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또한 식사 중에 물을 충분히 마시면 씹고 삼키는 과정이 더 수월해집니다. 천천히 식사하는 습관도 중요합니다. 50세 이후는 특히 서둘러 식사할 경우 소화 불량 위험이 높아집니다. 빠르게 먹으면 충분히 씹지 못해 소화 부담이 커지고 포만감을 느끼기 전에 과식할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식사 시간을 최소 20분 이상 확보하고 여유롭게 드세요. 식사 중 TV나 스마트폰을 보지 않고 음식에 집중하는 것도 충분히 씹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런 마음챙김 식사는 소화에도 좋고 식사 만족도도 높아집니다. 2. 점진적으로 잡곡 비율을 높여가세요. 갑자기 100% 잡곡으로 바꾸는 것은 소화기관에 큰 부담을 줍니다. 특히 50세 이후는 소화 기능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백미와 잡곡을 8:2 또는 7:3 비율로 시작하여 몸이 적응함에 따라 점차 잡곡 비율을 높여가는 것이 좋습니다. 약 2에서 3주마다 잡곡 비율을 10%씩 높여가면서 몸의 반응을 살펴보세요.
만약 소화불량이나 복부 불편감이 느껴진다면 그 단계에서 멈추고 몸이 완전히 적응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현명합니다. 많은 영양 전문가들은 50세 이후에는 100% 잡곡밥보다는 백미와 잡곡을 앞서 말씀드린 황금 비율로 혼합하는 것이 이상적이라고 조언합니다. 3. 개인의 건강 상태를 고려하세요. 모든 식이 조언은 개인의 건강 상태에 맞게 조정되어야 합니다. 특히 50세 이후는 만성질환 및 약물 복용을 고려한 맞춤형 접근이 필수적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황금 공식의 개인 맞춤형 조정 방법과 함께 다음과 같은 상황에서는 잡곡 섭취를 제한하거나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소화기 질환자, 위염, 위궤양, 크론병, 과민성장 증후군 등이 있는 경우 의사와 상담 후 잡곡 섭취 여부와 양을 결정하세요. 글루텐 민감성이 있는 경우 밀, 보리, 호밀과 같은 글루텐 함유 잡곡은 피하고 쌀, 기장, 수수, 퀴노아, 아마란스 같은 글루텐 프리 잡곡을 선택하세요. 항응고제 복용자, 비타민 K가 풍부한 특정 잡곡을 급격히 많이 섭취하면 약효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의사와 상담하세요. 수술 전후, 대수술 전후에는 소화가 쉬운 백미나 죽 형태로 식사하는 것이 좋습니다. 치아가 약한 경우 잡곡의 질긴 식감이 부담된다면 더 부드럽게 조리하거나 미리 갈아서 사용하세요. 빈혈이 있는 경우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는 잡곡의 특성을 고려해 철분이 풍부한 식품과 함께 섭취하거나 의사와 철분 보충제 사용을 상담하세요. 신장 질환이 있는 경우 일부 잡곡은 칼륨, 인 등이 높아 신장 질환자에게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필요하다면 영양사나 의사와 상담하여 본인의 건강 상태에 가장 적합한 잡곡 섭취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50세 이후에는 영양 상담이 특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50세 이후 잡곡밥 어떻게 먹을 것인가? 지금까지 잡곡밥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50세 이후를 위한 황금 잡곡밥 공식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모든 내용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잡곡밥은 분명 영양학적으로 우수한 식품입니다. 풍부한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항산화 물질은 50세 이후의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혈당 관리, 심혈관 건강, 장 건강 개선, 면역력 강화에 긍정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잘못된 방식으로 섭취할 경우 소화 부담, 췌장 염증, 미네랄 흡수 방해, 오히려 혈당을 악화시키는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소화력이 약해지는 50세 이후에는 더욱 주의해야 할 점입니다. 따라서 50세 이후에는 다음과 같은 황금 잡곡밥 공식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황금 비율 3, 2, 1, 백미 3, 발아현미 2, 다른 잡곡 1의 비율로 섭취.
3단계 불림 공식, 온도와 시간을 달리하여 단계적으로 불리기. 3대 소화 촉진제 첨가, 생강, 소금, 들기름 활용. 이중 압력 공법, 올바른 조리법으로 소화 흡수율 높이기. 시너지 식품 조합, 해조류, 발효식품 등과 함께 섭취. 황금 섭취 타이밍, 시간대별로 잡곡 비율 조정하기. 개인 맞춤형 조정, 자신의 건강 상태에 맞게 미세 조정하기. 50세가 되면 젊을 때와 같은 방식으로 먹는 것이 아니라 변화된 몸 상태에 맞게 식습관을 조정해야 합니다. 건강에 좋다는 음식도 내 몸 상태에 맞게 올바른 방법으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은 극단적인 선택보다는 균형과 조화에서 오는 것임을 기억하세요. 이제 여러분은 과학적으로 검증된 황금 잡곡밥 공식을 알게 되셨습니다. 오늘부터 이 방법을 실천하여 잡곡밥의 장점은 최대한 살리면서 위험성은 최소화해 보세요. 여러분의 식탁에서 시작되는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만드는 큰 변화가 될 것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잡곡밥 경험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